아무튼 간에 저거 떼갖고 가. 정아. 최정 외할머니 SK 와이번스 브이투 환영 최정 화이팅 저거 알았어? 할머니 갖다 드리고 가.
최정 선수 왜 그러고 있어요?
예?
왜 그러고 있어요?
아, 지금 중요한 부분에 맞아가지고.
아, 어떻게?
예? 아니요, 통고 받다가요. 네. 공이 튀어가지고 막 공이 맞았어요. 아. 아니, 나갈 것 같아요. 준비하라는 거니까. 나갈 준비하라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카메라 되면 말을 진짜 못해요. 근데, 어, 무슨 말, 제가 말하면서도 지금 무슨 말로 흘러가는지도 모르겠고.
자랑하는 순간 천 명 깎인다 진짜로. 그냥 알아서 그냥 알아서 살짝 살짝.
아, 그 표정, 아, 캡처된다.
내가 했잖아. 내가 했잖아요.
우리 웃을 때는 딱 체계가 있어, 체계가.
에헤. 그만 좀 하시라니까요.
치킨은 먹었어요.
이거 찍지 마세요.
예, 지금 여기 옆에 성현이. 아, 야, 잠깐만.
아, 진짜. 아, 이 상황에서 그게 왜 나와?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왜 그래?
알았다고. 아니야.
왜 그래 진짜?
형, 아, 안 빨개졌어.
얼굴 왜 얼굴이 또 빨개져? 에헤, 얼굴이 빨개져?
어, 아직 적응을 아직 못. 아닌데? 아, 이건 아닌데? 저 뭐라고 말해야 돼요, 이거? 아, 일단 가식이 없어야 되고요. 아니, 이거 아니다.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좀 내리고.
어. 어, 어, 어.
또 울렁증 나왔다. 또 카메라 울렁증 또 나왔다. 인터뷰랑 타격이랑 뭐가 더 힘들어요?
타격이 힘들죠.
인천 경기를 마치고 곧바로 서울로 향했다. 내일부터는 엘지와의 삼 연전이다.
이제 끝나고 버스 타고 이제 여기 원정 경기는 호텔 이동할 때 그때가 생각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못하면 그때 아 막 짜증내고 막 자꾸 생각나고 좋으면 좋은 대로 생각하고.
구단 버스에서 내려 숙소로 들어가는 잠시 동안에도 최정의 손에는 굳이 야구방망이가 쥐어져 있다.
야구 방망이와는 친하지만 카메라와는 친하지 않은 최정 선수에게 인터뷰 시간을 부탁했다.
아, 혼자 방 쓰세요?
아, 예. 그렇게 됐어요, 오늘. 이렇게 정권이 형이 그 오늘 올라가는 바람에 혼자 쓰게 됐네요, 오늘.
아, 근데 저기 성경책이 있어요.
예.
왜 성경책을 성경책 보고 뭐 많이 읽으세요?
어, 읽기도 읽, 읽고요. 그냥 잠잘 때 머리 옆에 두고 자거든요, 맨날.
아, 왜요?
뭐 그냥 제가 기독교라서요.
음.
꿈도 좋은 꿈 꾸고 그다음에 가위도 안 눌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자는 거예요.
악몽 꾸지 말라고요?
네.
정식 인터뷰에 들어가자니 긴장하는 기색이 역력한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하여튼 타격이 괜찮아요. 타율도 좋고.
우선 작년보다는 마음을 좀 비웠고요. 이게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이상, 이상하게 올 시즌 좀 마음이 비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작년에 크게 치려고 했던 것도 없어지고, 캠프 때 감독님께서 너는 이게 장, 홈런을 많이 안 쳐도 타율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삼진수를 줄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렇게 밀어칠 줄 알면 너는 삼할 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게 이렇게 캠프 때부터 이렇게 머릿속에 딱 이렇게 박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올해 그냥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워낙 소년장사 소년장사 그런 게 아니 그래서 그랬는지.
좀 그걸 옛날부터 그런 얘기 듣, 좀 듣기 좀 싫었어요. 소년장사. 뭣도 없잖아요. <laughs> 소년장사가 뭐예요? <laughs> 그 별명이. 그리고 그것도 있고요. 그 힘도 그렇게 센 것도 아닌데 그 티비에서 보면 되게 호리호리해 보이거든요. 아, 그렇게 보이나? 멋이 없잖아요. 아, 별명이
타자 최정은 우측 타석에서 타격을 한다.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다. 그 말은 최정이 좌측 타석에 들어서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고, 그 말은 곧 최정이 스위치 타자라는 것이다.
오히려 왼쪽이 더 편해요. 왼쪽이 옛날부터 그 신인 때부터 했었거든요. 제가 생활을 다 오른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 이거 오른손잡이지만 왼쪽으로 하는 것도 많거든요. 양치질이나 당구 칠 때도 그렇고, 제가 어렸을 때 왼손잡이였는데도 오른, 그것도 모르고 오른손으로 뭐 야구 이렇게 방망이를 쳤을 수도 있고 뭐 그, 그런 것 같아요.
쉽게 쉽게 안타를 만들어내는 타격왕 후보 최정. 그는 연습벌레로 소문이 나 있다.
마음이 와 있잖아. 연습 홈런 빵빵 쳐서 뭐 하려고? 미리 몸은 벌써 너 이쪽으로 가고 있잖아. 마음은 무슨 가인데 몸은 벌써 이쪽으로 나오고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몸 그렇게 빠져야지. 마음이 벌써 레프트로 자꾸 가니까 얘가
야구에 관한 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참지 못하고 고칠 것이 있으면 놔두지 못하는 최정. 그러면서도 그 정도의 노력은 누구나 한다며 남들의 칭찬을 반납한다.
손만 싹 빠져나오니까 쉽게 나오더라고, 몸쪽이 빨리. 그렇지.
노력하는 거는 백 퍼센트 해야 되고 <laughs> 그리고 타고난 거는 좀, 아, 좀 어렵다 이건.
경기 직전 늘 정근우와 벌이는 내기 게임이 있다.
아, 비기면 스타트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순발력 운동이에요, 이거.
절정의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최정. 그에게도 아쉬운 게 있다는데.
달리기요. 다른 건 아직 못 느껴봤는데 그냥 달리기가 예전부터 느꼈던 건데, 아, 달리기만 좀 더 빨랐으면 막 진짜 막 근우 형이나 동하 형이나 그런 선수들처럼 진짜 달리기만 빨랐으면 좋겠다. 이렇게 열심히 뛰면 그렇게 빨라질까 이렇게 해봤는데도 그렇게 빨라지지는 않더라고요.
프로 데뷔 사 년 차. 작년까지 이 할대에 머물렀던 타율이 올해는 삼 할 오 푼을 넘기고 있다. 자신의 성장도 이뤘을 뿐만 아니라 팀의 독주에 힘이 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전체적인 몸의 바란스라든가 이 스윙 궤도가 상당히 어렸을 때부터 잘 배운 친구예요. 그래서 불필요한 군더더기가 별로 없어요. 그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이제 조금씩 더 앞서가고 있고, 내가 볼 때는 뭐냐도 성실한 선수 보니까 훈련량이 많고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철저히 그 타격에 대한 눈을 이제 뜨는 것이죠.
이제 막 무서운 질주를 시작했다는 표현이 어울릴까. 최정의 타격은 이제부터다.
형도 그렇고 이렇게 오랫동안 야구를 했던 선수들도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야구가 뭐 그 기술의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 계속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게 진짜 야구 같아요. 지금 페이스로 계속 쭉 간다면 진짜 스위트 타자도 한번 돼보고 싶고, 음, 한 삼 할을 넘겼으면 좋겠어요. 진짜 삼 할을 쳐보고 싶어요.
제가 허벅지가 시즌 초반에 안 좋았는데 시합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느낌이 올 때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시즌 끝날 때까지 부상이 걱정이에요. 일단 부상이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